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의 은혜가 함께하는 그러한 한 주간 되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느헤미야서를 읽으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렵게 어떻게 난관을 극복하고 살아야 될지, 또 나 아닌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신앙 공동체 안에서나 일반 사회 안에서 어떻게 우리가 배려하면서 살아야 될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 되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공부한 것 속에 보면은 우리의 하는 일에 방해하고 비방하고 공격하는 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에 대한 상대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대처해 나간 것처럼 오늘 또 우리가 우리 주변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유익을 끼치며 살아야 되고 어떻게 정당한 권리를 이렇게 지켜주면서 살아가야 될지, 우리는 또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도록 살아낼 건가, 이런 걸 생각을 해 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느헤미야 5장은 1절로 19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찾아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때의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내가 백성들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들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구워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구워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100분의 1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려고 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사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하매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에 곧 아닥사스다 왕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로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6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오늘 성경 이야기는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12년 있는 동안에 녹을 받지 아니하고 가난한 백성들을 돌보는 일, 섬기는 일에 동참하고 그렇게 살고 있는데, 아니 이 또 부자들이나 인장들이나 아니면 또는 형제들이 다른 가난한 사람들의 집과 포도원과 무슨 뭐 감람원 같은 걸 다 저당잡고 돈을 빌려줬는데 돈을 못 갚으니까 자식들을 종으로 팔겠다고 지금 위협을 하면서 다가오니까 이런 일들을 지금 하소연한 거예요. 먹을 것도 없고 지금 양식이 없어서 살아야 되는데 그것도 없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백성들이 지금 굉장히 따분한 형편인 거예요. 그런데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 건축하는 자리에 와 있는 거예요. 그걸 생각해 보면 정말 부역에 동원되어서 일하고 있는 이 사람들이 지금 이중고를 겪고 있는 거죠. 하나는 지금 건축이라고 하는 그 대프로젝트를 완수해야 되는 부담감도 있고, 또 하나는 가난하여서 이들이 먹을 것이 없고 빚낸 것에 대하여 빚을 갚지 못하니까 자식들을 팔아야 되는 형편에 놓여 있는 이게 너무너무 힘이 든 거예요. 그래서 이 부르짖음과 이 호소가 느헤미야에게 알려지고 들려진 거예요. 제가 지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느헤미야가 그 땅에 왔을 때에 며칠 안 돼서 바로 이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백성들의 사정과 처지를 일일이 간파하지 못한 상태에서 백성들의 노동력을 모아서 지금 성벽 건축하는 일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내면을 살펴보니까 백성들이 너무 가난하고 힘든 사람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너무너무 힘들음을 부르짖고 있는 소리가 느헤미야의 귀에 들렸던 거예요. 자, 이게 보면은 우리 한마디로 보면은 빈익빈 부익부, 가진 자는 계속 가져서 부하고 없는 자는 있는 것마저도 다 잃어버리는 형편인 그런 아주 기가 막힌 사회 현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 속에서 벌어지고 있었던 거죠. 이건 전혀 예기치도 못했던 일인 거예요. 느헤미야는 상상도 못한 거고, 이런 일이 벌어질 거야, 이런 일이 생길 거야, 한참 공사가 다 끝나가면 좋겠는데 아니 경제적 불공평으로 인해서 예기치 못한 일이 발생할 줄이야. 참 안타까운 거죠. 아마 남편들이나 이런 장정들이 가서 일하는데, 뭐랄까요, 성벽 쌓는데 부역으로 동원됐다면은 집에는 분명히 생계를 유지하는 게 자식들일 거 아니에요, 부인들이나. 예? 그러면은 결국 뭐예요? 이들이 생계를 꾸려야 되는데, 생계를 꾸리려면 생계의 근본이 되는 땅이 있어야 되고 뭐 이런 게 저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형편이 되어버리고, 실제로 이 곡식을 사기 위해서 빚을 진 사람도 있고, 땅이 있는 거 땅이 가뭄과 기근이 들어서 농사가 안 돼 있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땅을 저당 잡혀서 심지어 빚을 내야만 하고 빚을 갚아야만 하고, 결국은 빚도 못 갚으니까 먹을 것도 없는데 자식을 노예로 파는 일이 생기고, 이게 다 뭐예요? 자식을 노예로 판다? 율법에는 자녀를 노예로 파는 것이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백성에게 내려지는 큰 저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끔찍한 일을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건 말도 안 돼요.
오히려 가난하여서 자기 백성이 자기 형제나 친척이 남에게 종으로 팔려가는 것을 알면 얼른 가서 되찾아와야 돼요. 빚 갚아주고 도로 데리고 와야 되는 게 맞는 말인데, 이거는 오히려 팔아먹고 있고 말이에요. 끌려가도 상관하지 않고 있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다니, 이건 공동체가 깨져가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공동체가 병들어가고 있는 모습인 거예요. 한 피 받아 나눈 한 민족이 아니고 이게 완전히 뭐랄까요? 너 살고 나 죽자, 아니 나 살고 너 죽어라, 뭐 이런 식의 무관심한 태도들로 일관된다면 이스라엘 공동체는 붕괴됩니다. 느헤미야는 이게 성벽을 쌓으면서 그들의 명예를 되찾고 수치를 면하여서 자랑스럽게 살게 하려고 하면서 우리는 한민족이다 하면서 모두가 다 함께 동원시켜갖고 일을 하고 있는 건데, 아니 내부에서는 이렇게 가난한 백성들을 쥐어짜먹고 그들의 피를 빨아먹는 이런 자들이 있었다니까 너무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그 소리를 듣고 심히 분노했다고 6절에 그래요. 내가 백성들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다. 그러니까 백성들에 대하여 지금 굉장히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귀족 오래 생각 좀 해보고 깊이 생각하고 이러면 안 되겠다 해서 귀족과 민장들을 다 불러다 놓고는 꾸짖었습니다. 너희가 어떻게 각기 네 형제에게 그렇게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냐? 응? 오히려 이방인의 손에 팔려가는 우리 형제를 우리가 도로 사올지언정 어떻게 니네가 형제들끼리 말이야, 예? 한 피 받은 사람들이 말이야, 형제를 팔아먹고 팔리게 만드냐? 절대 안 된다. 이런 식의 태도를 갖고 있는 것에 대해 꾸짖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맞죠. 백성들이 말입니다. 서로 부자는 가난한 사람을 돌봐주고 좀 도와주고 먹을 것도 좀 나눠주고 그러면서 살아야 공동체가 유지되는 건데, 너무 세월이 그냥 각박해서 그런가? 자기들만 챙긴 거죠. 먹을 것이 있는 자들은. 먹을 것이 없는 사람은 자식을 팔아야 하는 형편이 되지 않고 아주 극대비 되는 거죠. 누가 봐도 이거는 있어서는 안 될 공동체가 깨지고 파괴되고 있는 모습이다. 그래서 이거를 생각하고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도 중요하지만 공동체가 살아야 되고 공동체가 회복돼야 되기 때문에 지도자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아놓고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래서는 안 된다고 하면서 아주 중요한 약속을 받아내게 되는 거죠. 오늘 성경 그 10절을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10절에 보니까 나와 내 형제와 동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구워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를 받기를 그치자. 그러니까 느헤미야에게도 돈을 꾸러 온 자가 있었나 봐요. 근데 구워 줬는데 이자 안 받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 집이며 너희가 구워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100분의 1을 돌려보내라. 돌려보내주어라. 그러니까 100분의 1, 100분의 1을 나누라는 거죠. 그랬더니 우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다 돌려보내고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겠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제사장들 불러와 하고 제사장들 앞에서 다 맹세하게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어나서 톡톡 먼지 털면서 옷자락에 묻은 옷 털면서 만약에 이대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너희 집과 산업을 다 털어버리시리라. 이렇게 털어버려서 너희가 다 빈손이 될 거다. 이렇게 하면서 뭐라 해야 되나? 이 저주라고 해야 되나요? 심판의 경고를 한 거죠. 그대로 행하지 않으면, 아직 그렇게 하겠다 약속만 했으니까 안 하면 그렇게 될 거다라고 하는 뭐랄까요? 아주 엄중한 경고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백성들이 너무 배고픈 사람들에게 먹을 거, 마실 거 이런 것들을 100분의 1을 나눠줘요. 사실 큰 건 아니지만은 100분의 1이어도 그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생존할 수 있는 거였나 봐요. 그 정도 되게 했나 봐요. 그래서 부자들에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지금 지시를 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좀 착하죠. <laughs> 느헤미야에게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고 동포들에게 구워준 돈, 빌려간 돈, 내지는 전당 잡은 것들 다 돌려주고 이자 받지 않겠다. 이거 하나의 또 시달리지 않고 좋죠. 이자만 안 받아줘도. 그죠? 자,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있었던 12년 동안 그는 뭐 했다고 그랬냐면은 자기 이야기 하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제 느헤미야가 아닥사스다 왕 제23년에 20년부터 32년까지 와서 총독으로 있었다는 소리인데 녹을 받지 아니했다. 근데 나보다 먼저 온 총독들은 백성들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다. 빼앗았다는 게 뭐예요? 줄 것도 없는데 빼앗았다는 것은 뭐예요? 강제 징수하게 한 거죠. 그리고 또 그것뿐인가요? 그들의 종들조차도 말이에요. 위세를 떨면서 백성들을 압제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한다. 도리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나와 내 식구들도 동자들도 다 함께 모여서 일을 하고 육체적으로 일하고 그 다음에 내 밥상에 유다 사람들과 그 민장들 150명 그리고 그 외에도 우리 주변에 있는 이방인에게서 이제 이스라엘 족속에게로 귀화한 자들이겠죠. 이들이 나온 자들 그들도 먹이는 일에 동참시켰다는 거예요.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다.
왜 그랬냐? 느헤미야가 그렇게 한 이유는 이 백성의 부역이 너무 지금 중함이었다. 부역. 여러분, 몸으로 일하는 것도 부역이죠. 이렇게 최선을 다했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해 보면 느헤미야는 12년 동안 총독의 녹을 먹지 않았고 가난한 백성들을 배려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가짐으로 섬기는 리더였던 거예요. 그런 부분 굉장히 멋진 리더죠. 그렇죠? 참 이런 리더가 우리의 리더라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리고 느헤미야가 유다 총독으로 있었던 12년 외에 이제 느헤미야가 그곳에서 신실하게 일을 하는 그런 자세가 이제 19절에 나오는데요. 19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내 하나님 여호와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해 주십시오. 내게 그래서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하면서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12년 동안 이 백성을 섬겼다는 사실을 하나님께 <laughs> 좀 공치사하듯이 아뢰면서 기억해 달라고 하고 은혜 베풀어 달라고 그래. 참 귀엽죠? <laughs> 우리가 잘 했으니까, 착하게 했으니까, 그 다음에 최선을 다했으니까 하나님 기억해 주세요. 나쁘지 않다고 봐요. <laughs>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도 그만큼 했으니까 그런 말 하는 거죠. 그렇게 하지도 않고 말입니다. 은혜만 구하고 축복만 구하면 안 되죠. 자기가 자기 희생을 하고 감수하고 자기 걸 베풀고 나눌 줄 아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나님께 이런 기도 하는 것도 굉장히 예뻐 보이죠. <laughs> 자, 한번 적용을 해보기 바랍니다. 우리는 한 민족이고 하나다 공동체라고 하는 이런 어떤 표를 걸고 이제 성벽 재건을 이끌었던 느헤미야를 보면 가난한 백성들이 경제적으로 불공평 속에서 착취당하고 늑탈당하고 빈익빈 부익비의 사회에서 고생하는 것을 생각할 때 너무너무 힘들어했잖아요. 그런 줄도 모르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그런 사실이 들리니까 마음이 너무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근데 자기는 이미 12년 동안 전혀 백성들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고 그들에게 세금도 걷지 않고 자기가 먹겠다고 뭐 양식이나 포도주를 구해오지도 않고 자기가 사 먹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런 거 보면은 느헤미야의 이런 자세는 정말 멋있는 그런 지도자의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집니다. 자, 느헤미야는 유다 총독으로 있던 12년 동안 녹을 받지 않고 세금을 걷어서 백성들을 압제 않았다고 그랬어요. 압제하지 않았다고. 그가 총독으로서 정당한 권리거든요. 그런 거 먹을 수 있는 거. 그런데 왕이 준 이런 특권조차도 백성들을 살리는 일, 백성들의 명예를 되살리는 일을 하는 일에는 다 자기가 희생하고 마치 반납한 거죠. 반납하고 백성들에게서 그만큼 안 가져가면 백성들이 그만큼 힘이 덜 들 테니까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도자가 솔선수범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설득력 있는 능력이고, 자신이 먼저 모범을 보일 때에 사람들 앞에 권위도 가질 수 있고, 이 모범적인 삶과 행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경외하는 자의 삶인 거예요. 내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이전 총독들 같이 행하지 않았다고, 백성들에게 빼앗지 않았다는 거예요. 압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해요. 이게 구별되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라 저는 믿습니다. 자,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백성을 위해 자기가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해 달라고 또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는데, 우리가 삶이 모든 걸 다 마치고 맞춰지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듣고 싶어 하시는 말씀이 <laughs> 뭘까 생각해 보면, 하나님 저 고생했어요. 더 많이 힘들었어요. 아시죠? 이런 말일지, 하나님 주신 사명 감당하고 왔습니다. 이런 말일지, 하나님 제가 최선을 다해 싸우니 저희 자손에게 복을 내려주십시오. <laughs> 이런 말씀을 듣고 싶어 하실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느헤미야는 내가 하나님 정말 행한 모든 것들, 백성을 위해서 행한 모든 일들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내게 은혜를 베푸십시오. 아, 이런 삶을 멋지게 살아내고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하나님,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제가 주신 일 이거 감당한다고 최선을 다했지만 부족한 게 많지만 여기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거 참 멋진 것 같아요. 그죠? 네. 여러분, 오늘 이 느헤미야 5장을 마음에 좀 담으시고 하나님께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은지, 또 하나님께 어떠한 말씀을 듣고 싶은지 한번 <laughs> 기도하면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능력이 있어서 뭘 하겠다, 아니면 내가 딴 사람보다 뭐 특별해서 이걸 할 수 있다, 이렇게 할 건 없어요. 사실은 부족한 거 투성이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한 세상 살면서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서 느헤미야와 같이 섬기는 자세로 솔선수범하고 본이 될 수만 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 그렇게 되는 환경을 얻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우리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그러한 고백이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